신라의 왕은 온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종을 만들어 백성들에게 영원히 기억될 위대한 업적을 남기고 싶었습니다. 왕의 명령에 따라 많은 장인들이 모여 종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종을 만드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좋은 쇳물을 부어도 종은 자꾸만 깨지고 아름다운 소리를 내지 못했습니다. 장인들은 밤낮 없이 애썼지만 실패는 계속되었습니다. 왕은 답답한 마음에 신통한 힘을 가진 스님을 찾아갔습니다. 스님은 깊은 명상에 잠겼다가 눈을 뜨고 말했습니다. 종이 완성되려면 순수한 어린아이의 몸이 쇳물에 들어가야만 합니다. 이 소문은 온 마을에 퍼졌습니다. 어린 딸 아리와 함께 살던 어머니 지혜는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아이야, 종을 위해 아이를 바쳐야 한다니 이런 끔찍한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지혜는 딸을 꼭 끌어안고 생각했습니다. 내 아이를 지키기 위해 무엇이든 해야 해. 그녀는 용기를 내어 스님을 찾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지혜는 스님 앞에 무릎을 꿇고 애원했습니다. 스님, 제발 다른 방법을 찾아주세요. 어린아이를 희생시키는 것 말고는 정말 방법이 없나요? 스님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종은 온 백성의 염원이 담긴 것입니다. 그 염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가장 순수한 희생이 필요합니다. 지혜는 눈물을 흘리며 결심했습니다. 내 아이가 이 세상에서 가장 순수한 아이야. 내 사랑하는 아이가 종이 소리가 되어 영원히 살아 숨쉬게 될 거야. 마침내 종이 완성되었습니다. 웅장한 종이 울리자 그 소리는 에밀레, 에밀레 하고 울려 퍼졌습니다. 그것은 어머니를 부르는 아이의 슬픈 울음소리였습니다. 사람들은 종의 슬픈 소리를 들으며 종을 위해 희생된 어린아이와 그 아이를 사랑한 어머니의 이야기를 영원히 기억하게 되었습니다.